안녕하세요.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산부인과 상담의 강미지입니다. 난소낭종 추적검사 중에 크기의 변화는 급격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궁내막종을 의심하는 종괴라면 그 성장 패턴이나 주변 장기와의 유착 성향, 골반 통증, 생리통 등이 심한 여부에 따라서 수술이나 호르몬 치료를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혹이 보인다고 해서 바로 수술을 계획하는 것은 아니고 향후 임신 계획이나 평소 자궁내막증 관련 불편한 임상 증상 등이 있었는지가 중요한 수술의 전제 요건으로 상담되어야 합니다. 현재 크기만을 감안한다면 수술이 필요하지는 않은 상태로 보입니다. 그러나 주치의 선생님이 여러 제반 여건을 감안해서 수술을 권고한 것일 수 있으니 다시 한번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